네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황황황 황둥입니다. 안녕 hi. 네, 지금 영상을 찍고 이제 바로바로 올릴 겁니다, 여러분들. 어쨌든 올리는 영상이고, 제가 일단은 공지 겸 이제 조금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지금 올린 영상의 조회수, 그리고 황둥이의 근황, 그리고 커뮤니티가 뉴스 채널이 된 이유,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갈지에 대해서 라는 좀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, 여러분들. 일단 첫 번째, 지금 올린 영상의 조회수는 조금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. 네, 많이 떨어졌죠. 그 이유는 역시 제가 조금 영상을 열심히 올리지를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했겠죠. 왜냐면 저도 바쁘고 이제 조금 이제 좀 여러 가지 일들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힘들어요. 예, 힘들기도 하고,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, 이제 사람들의 신뢰감이 좀 많이 떨어졌을 겁니다, 여러분들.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원래 옛날에는 진짜 엄청 열심히 하고, 황둥이가 엄청 야 이거 엄청 재밌게 하네 이 녀석 하면서 그렇게 했던 거는 당연히 취미적으로 했던 게 많지 않았을까. 이제 21살이 됐을 때도 좀 취미적으로 했던 게 많았지 않았나 해서 그렇게 조금 일적보다는 역시 취미적으로 많이 했었죠. 그런 것 때문에 그때는 좀 재밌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일적으로 한다 생각을 하니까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그쵸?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. 네. <laughs> 어쨌든 그랬어요. 그래서 좀 재미가 없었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일단은 2번 황둥이의 근황, 이거는 그냥 항상 똑같아요. 저는 그냥 일단은 알바 위주로 하고, 이런 거는 뭐 근황이라고 해봐야 뭐 똑같죠. 해봐야 똑같죠. 그냥 일반적으로 잘 살고 있는 거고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커뮤니티가 뉴스 채널이 된 이유. 이거는 약간은 이제 1번이랑 조금 비슷해요. 네, 1번이랑 조금 비슷한 내용인데, 일단은 제가 조금 유튜브 영상이 이제 제가 그랬죠. 유튜브 영상이 좀 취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일적으로 해서 좀 재미가 없다라고 하고, 그리고 요즘 많이 바쁘니까 영상 컨텐츠도 많이 못 짜고 하잖아요. 네, 그래서 조금 유튜브에 대한 부수익이 조금 줄어들었습니다. 네, 많이 줄어들었어요. 사실상 옛날에 취미적으로 했을 때는 좀 많이 벌었는데 지금은 많이 줄어들어 갖고, 이제 제가 밈 컨텐츠 영상을 조금 많이 봐요. 그냥 재밌어서. 그냥 그리고 밤에도 잠을 못 잘 때가 많으니까 그때 그냥 밈 컨텐츠 영상 보면서 그렇기도 하는데, 근데 그 밈 컨텐츠 영상을 보다 보면 이제 그분들의 채널에 그 커뮤니티가 있잖아요. 그 커뮤니티에 뭐 어떤 뭐 내용이 있고 어떤 뭐 뉴스가 있고, 그러면서 그 뉴스를 링크를 클릭하면 이제 그 뉴스를 볼 수가 있고, 뭐 다른 사이트로 들어가지도 않아요. 그냥 그 뉴스를 볼 수 있는 그런 거니까 저게 뭐지? 라고 하는 생각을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찾아봤어요. 이거를 찾아보니까 이제 그러한 뉴스들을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면 이제 저한테 소소한 부수익이 난다는 이야기를 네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그것 때문이에요. 그냥 그것 때문이고, 어쨌든 네, 조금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어떻게 알아요, 여러분들? 요즘 유튜브 영상도 거의 올리다가 말다가 올리다가 말다가 하니까 이 채널이 결국엔 죽잖아요. 네, 이 채널이 결국엔 죽으니까 약간 영상이라도 못 올리면 커뮤니티라도 조금 많이 올리자. 예, 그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냥 그 커뮤니티에는 좀 재미난 그런 여러분들한테 조금 와닿는 그런 재미난 것들을 좀 많이 올리고 있고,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보고 재밌게 좀 즐겁게 하고 좀 시간도 잘 가고 그런 것들을 좀, 네, 하려고. 여러분들의 돈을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은 절대로 아닙니다. 여러분들. 약간 30%? 어쨌든 됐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네 번째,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지에 대해서 일단은 그 커뮤니티에 중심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, 커뮤니티도 이제 조금 시간을 나누어서 제가 좀 뭐 하루에 뭐 3개씩 올린다든가, 커뮤니티 하루에 3개씩 올린다든가 4개씩 올린다든가 그렇게 해서 조금 약간의 부수익을 좀 얻는 거고, 유튜브 영상은 뭐 올릴 겁니다. 어쨌든 올릴 거예요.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올린다고 얘기를 했죠, 여러분들. 그래서 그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그래도 하나씩 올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뭐 애드온 컨텐츠나, 요즘 애드온 컨텐츠 많이 하죠. 근데 애드온 컨텐츠가 조금 재밌더라고요, 여러분들. 네, 왜냐면 모드 같은 경우이잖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애드온 컨텐츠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마인크래프트 신버전 컨텐츠, 베타 버전 컨텐츠 그런 것들을 올리고 예, 해나가지 않을까. 그리고 커뮤니티도 어차피 계속 할 거니까 그렇게 해서 좀 부수익을 좀 챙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자, 일단은 이렇게 알려드렸고, 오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마인크래프트 올리던 채널이 갑자기 이상한 뉴스 채널이 되지 않았냐라는 얘기가 있긴 한데, 약간은 저도 좀 새로운 시도를 좀 해봤으면 좋겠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좀 긴 영상이지만 이렇게 목소리라도 잘 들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고, 저는 그래도 마인크래프트 찍으러 갈 겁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<laughs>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, 네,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마인크래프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, 빠빠.